아, 안녕. 뭐 합니까? 안녕. 집 가는 중? 저도 지금 막 들어왔어요. 오늘 쇼핑, 쇼핑하고 스케줄이 일찍 끝나서 쇼핑도 하고 이러고 있네. 누워서 하려 했는데 옆에 소파가 있어서 앉았어요. 귀가 왜 이렇게 빨갛냐고? 만져서. 잠깐, 잠깐 켰어요. 나, 나, 나 한 십 분 하다 갈 거예요. 십 분 하다 갈 겁니다. 어디 가냐고요? 비밀. 쇼핑한 게 있긴 한데 이거 나중에, 나중에, 나중에 보여줄게요. 나중에 자랑할게. 오랜만에 일찍 끝나서 신주큐? 신주큐? 신주큐 갔다 왔어. 신주쿠. 신주쿠 다녀왔어요. 그래서 구경도 좀 하고 오늘 신주쿠 가서 크레페랑 크레페랑 그 타코야키 사 먹었어요. 크레페랑 타코야키 사 먹고 쇼핑하고 들어왔어. 오늘 또 이제 놀러 갈 수 있는 마지막, 마지막 날? 놀러 갈 수 있는 유일한 날이라서 다녀왔어. 뭐 간 멤버도 있고 안 간 멤버도 있고.
근데 오늘 십 분만 하고 끌 거라서 가볍게 얘기하는 겁니다, 여러분. 이거 내가 나가고 싶어서 나갔어요. 지하철은 못 탔어요. 지하철은 못 탔어요. 산 게 있는데 나중에, 나중에 알려줄게. 비밀이야. 나중에 보여줄게. 아직 비밀이야. 완전, 완전, 완전 이쁜 거 샀어요. 내 눈에 딱 보였어. 샀어요. 편한 자세 없을까? 누워서 할까? 아니야, 곧 갈 거니까 앉아서 할게요. 밥은 안 먹었는데 밥 먹으려다가 안 먹었어요. 귀찮아서. 아, 저 뿌염도 해야 되는데. 맞아요. 뿌염 해야 돼요. 아, 오늘 신주쿠 갔는데 되게 재밌었어요. 볼거리도 되게 많았고 뭐 아이 쇼핑도 좀 하고 사람 구경? 사람 구경도 좀 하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. 뽑기는 안 했네. 뽑기는 안 했어요. 사람 엄청 많더라. 오늘 나름 알찬 하루를 보냈어. 밥까지 먹었어야 되는데. 신주쿠 가서 할 거 추천해달라고. 소, 쇼핑하세요. 쇼핑 재밌습니다. 맛집 추천? 글쎄요, 내가 맛집을 가진 않아가지고. 라멘집? 라멘집?
일본에서 가차로 이만 엔 썼다고요? 이만 엔이면 이십만 원 아니야? 세상에. 무슨 가차를 한 거야? 무슨 가차 한 거야? 로또 한 거 아니에요, 로또? 아니, 그 신주쿠에 그 타워 레코드? 이제 앨범 파는 굉장히 큰 곳이 있는데 내가 쇼핑을 그쪽으로 가가지고 이제 앨범 사고 나오는 러비티를 좀 많이 마주쳤어요. 그래서 인사하고 막 앨범 샀다고 나한테 자랑하더라. 고맙, 고맙다 그랬어. 아리가또 하고 그랬어요. 우리 일본 신곡을 냈기 때문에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일본 러비티의 자만추. 쇼핑에서 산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게 뭐냐고요? 하나밖에 안 샀긴 했는데 <laughs> 이게 무슨 질문이지? 잠깐만. 쇼핑에서 마음에 드는 거 뭐, 뭐라고요? 사실 고민을 좀 많이 했어. 뭘 살지. 하나 샀어요, 하나. 여러 개 사지 않았어. 여러 개 구경하고 하나 샀어요. 아, 날, 나 말려들 뻔한 거야? <laughs> 알려줄게, 나중에. 알려줄게. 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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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 그래. 아, 뭘 아무튼. 아무튼 샀어. 알려줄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. 선글라스 안 샀지. 어, 근데 이제 곧 종료할 겁니다. 공항에도, 공항에도 장착하고 갈게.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. 십 분에 꺼야지.
아홉 시 십 분까지냐고요? 아니요. 이 왼쪽 위에 이 시계가 십 분이 될 때까지. 안 된다. 안 된다요. 안 된다 데스. 이십 초 남았다. 안녕. 시계가 안 보이시나요? 집 가야겠다. 안녕. 안녕. 나중에 봐. Love you.